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아니고 여기서 골반과 힙을,
오늘 어드레스 한번 알려주세요, 프로님.
이 그립은, 골프채는 일단 우리가 통상적으로 보는 왼손을 먼저 잡고 그 아래 이제 오른손을 잡으세요. 왼손을 먼저 잡고 오른손을 잡고, 그 그립 잡는 디테일함은 이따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그리고 골프는 공이 아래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서서 치는 게 아니고 반드시 아래로 숙여준 상태에서 골프를 쳐야 하는 거예요. 근데 숙이는 방법이 이제 우리가 살다 보면은 아래에 있는 어떤 그 물건을 집을 적에, 자, 무릎을 숙여서 이렇게 물건을 집는 사람이 있고, 허리를 이렇게 숙여서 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인사를 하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 그러니까 즉 그 안내원 분들, 안내요 앞에 그 안내하시는 분들이나 그 우리 대형마트 가면 인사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그런 분들은 하루에 몇천 번을 자꾸 숙여야 되니까 허리를 쓰지 않고 골반과 힙을 뒤로 쭉 빼서 이렇게 인사하는 느낌을 갖거든요.
음. 어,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여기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아니고 여기서 골반과 힙을 뒤로 살짝 뒤로 빼주면은 상체가 앞으로 숙여지니까 얘는 내 몸에 되게 힘들지 않은 상태로 기울기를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럼 집에서 일단 일 차적으로 연습할 수 있는 내용이 하나 나왔죠. 골반과 힙을 뒤로 빼서 이렇게, 골반과 힙을 뒤로 빼서 이렇게 숙여지는.
음.
그래서 아래에 있는 공을 치기 위해서 우리는 발폭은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주고 내가 바르게 선 상태에서 골반과 힙을 살짝 뒤로 빼주려고 하면 돼요.
아, 그럼 프로님께서 말씀해주신 집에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은 힘을 안 들이고 일단은 허리를 숙일 줄 알아야 된다 라는 거고, 그게 지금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보통 이렇게 인사를 이렇게 반갑게 맞이해 주시는 분들을 봤을 때 허리를 숙이면 아프니까 보통 엉덩이를 뺀다.
음, 그쵸. 음, 음, 그치.
그렇게 되면은 힘이 덜 들어간다.
그쵸.
그 원리를 이용해서 설명을 해 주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예. 근데 저도 지금 한번 따라해 보니까 예, 허리를 숙였을 때랑 그냥 엉덩이를 뺐을 때랑은 느낌이 확연한 좀 차이가 있거든요.
예. 예. 허리를 숙이는 거는 일단 우리 척추에 안 좋아요. 그냥 안 좋아요. 아파요. 그리고 골반과 엉덩이를 뒤로 빼는 거는 내가 척추를 아끼면서 내가 아래로 숙인 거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효율적, 효율적인 허리 각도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아, 척추를 아낀다. 어우, 이거, 예.
어, 어, 척추를 아껴야죠. <laughs>
어, 본인이 생각해도 이거 좀 좋은 단어 같지 않아요?
어, <laughs> 우리는 사람은 척추동물이기 때문에 척추를 아껴서 백 년 써야죠.
예. 네. 아, 예.
<laughs> 네.
건강 상식이네요. 건강 상식.
네. 자, 그래서 척추를 아끼는 셋업으로 내가 이제 힙과 골반을 뒤로 빼게 되면은 앞으로 숙여집니다. 그 숙여지게 되면은, 그럼 여기서 내가 이제 엉덩이를 뒤로 빼게 되면은 무게중심이 굉장히 뒤로 가 있을 거예요.
음.
봐보세요.
어, 예.
여기서 내가 상체를 숙이면은 앞쪽으로 쏠리지만은 머리를 숙, 그러니까 머리를 숙이면은 내가 앞으로 쏠리지만은 힙과 골반을 <laughs> 힙과 골반을 뒤로 쭉 빼주게 되면은 무게중심이 굉장히 뒤꿈치 라인으로 가 있게 될 거예요.
어휴. 예.
이렇게 앞으로 들립니다. 이렇게. 음, 이렇게 들리는데, 자, 거기서 우리가 골프를 뒤로 이렇게 놓고 여기서 이렇게 칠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뒤로 빠진 거를 약간 발바닥 전체의 무게가 좀 실릴 수 있을 만큼 약간 무릎을 앞으로 구부려 내가지고 완충시켜 줍니다. 음, 음.
음.
이해가 되셨, 이해가 되셨어요?
예, 이해는 된 것 같은데 진짜 그냥 앞으로 하니까 앞으로 쏠린다.
어.
그리고 뒤에 우리가 어, 엉덩이만 빼서 그 무게중심을 일단 뒤로 놓는다. 네, 그렇게 하면 앞에 꿈치에 있는 앞꿈치가 들리기 때문에 상체를 약간 숙여준다.
그쵸. 음.
이런 설명인 것 같아요.
음, 조금 다시 제가 정리를 해서, 자, 우리는 이제 바르게 서 있을 겁니다. 집에서 연습할 수 있는 허리 그 셋업 각을 만들 수 있는 어드레스 각도를 설명을 하는 거예요. 집에서 연습할 수 있는 거. 우리는 집에서 이제 편안하게 좀 이렇게 일자로 서 있고, 서 있는 상태에서 머리부터 위에서부터 아래로부터 이렇게 숙이는 게 아니고 힙과 엉덩이를 뒤로 빼줄 거예요. 빼주게 되면 상체가 앞으로 떨어지는 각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발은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주고, 그렇게 쓴 상태에서 골반과 힙을 살짝 뒤로 빼주고, 거기서 무게중심이 약간 뒤로 가 있을 테니까 약간 발바닥 전체의 무게중심이 고르게 분배, 분포시키기 위해서 어, 무릎을 앞으로 살짝만 구부려주면은 내가 균형을 잡기가 굉장히 좋아요.
음.
이렇게 내가 거울을 보고, 자, 어깨 넓이로 벌리고, 그다음에 골반과 힙을 살짝 뒤로, 그런 상태에서 내가 약간 뒤쪽으로 무게중심이 갔다 무릎 살짝 앞으로 내가지고 전체적인 무게중심이 발바닥 전체에 어, 같이 이렇게 있게끔, 여기서 이렇게 되거나, 자, 봐보세요.
음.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는 거는 좋지 않아요.
아, 다시 한번이요?
이렇게 되거나
네.
이렇게 되는 셋업은 좋지 않아요. 우리 걸음 걸을 적에 누가 이러, 이러고 걷나?
음.
우리 걸음 걸을 적에 이러고 걷나?
음.
발바닥 전체를 이용해서 걷듯이, 자, 골프 셋업에서도 지금처럼 다시 골반과 엉덩이 뒤로 빼서 무게중심이 뒤로 가 있는 게 아니고 여기서 무릎 살짝 앞으로 내밀어서 발바닥 전체, 전체에 어, 발, 무게중심이 실릴 수 있도록 해주면 돼요. 그러면은 내가 숙여있는 어드레스를 만드는 집에서 할 수 있는 쉬운 연습 방법이 됩니다.
음.
이렇게. 그래서 일단 몸이 숙일 수 있는 방법은 그렇게 만들어주고, 자, 그 다음에 팔을 이제 어디까지 내려야 되냐. 팔을, 팔이 여기서 쳐야 되는 것이냐, 여기서 쳐야 되는 것이냐, 그게 문제인 건데, 자, 하는 방법 알려줄게요. 양손을 깍지를 한번 껴보세요. 깍지를 껴가지고 깍지 끼고 일자로 쓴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그냥 편안하게 내리세요. 이렇게 편안하게 내리고 그런 상태에서 골반을 뒤로 살짝 빼가지고 그럼 그 안에서 이제 양손이 어, 이렇게 앞에 떨어진 각이 있을 거예요. 거기서 약간 내 팔 좀 힘 빼가지고 어, 놓은 위치가 어드레스를 때 내 손이 와 있어야 하는 위치가 돼요. 여기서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 앞에서 자, 골프채 잡고 한번 보여줄게요. 골프채 잡아서 자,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엉덩이와 골반을 뒤로 빼세요. 그럼 얘가 그대로 떨어집니다. 그대로 떨어지고 그 안에서 이제 무릎 살짝 구부려가지고 무게중심 전부 다 이제 발바닥에 놓고 거기서 손이 놓아지는 그 위치가 내 손의 위치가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집에서는 이제 골프채 가지고 연습하면 뒤에 이제 위에 천장 낄 수도 있으니까 골프채보다는 내가 잡을 수 있는 짧은 어떤 막대기 같은 거 아무거나 맨손으로 해도 괜찮아요. 맨손으로 해도 괜찮으니까 여기서 자, 어깨 넓이로 서서 양팔 앞으로, 양팔 앞으로 나란히 손 확장하고 거기서 살짝 앞으로 내려주고 이때 팔을 구부려서 내리면 안 돼요. 그래서 팔을 약간 이렇게 앞으로 내려주고 거기서 골반과 힙을 살짝 뒤로 뺀, 빼게 되면 손이 아래로 내려오겠죠. 거기서 무릎 살짝 구부려주고 그래서 무게중심 발바닥 전체에 놔주고 거기서 이제 손 조금 흔들어서 좀 팔이 좀 더 힘 빼지고 거기서 나온 내 셋업의 위치가, 아니, 손의 위치가 어드레스 위치가 되는 거예요.
아, 그 말은 즉슨 어떠한 내가 막 각을 만들려고 하는 것보다도 그냥 쉽게 말하면은 똑바로 서 있는 상태에서 엉덩이만 빼주고, 엉덩이 골반, 그게 왜냐면 척추를 우리는 보호하기 위해서 힘을 덜 쓰기 위해서 허리를 숙이는 게 아니고 엉덩이만 뺀다.
음. 엉덩이 골반을 뒤로 빼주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음. 보호하기 위해서. 척, 그치, 그치. 음, 그쵸.
거기에서 이제 우리는 골프를 쳐야 되기 때문에 상체를 앞으로 살짝 숙인다.
음,
그리고 자기가 편안할 정도, 너무 앉아도 안 되고 일어서도 안 되고 지면에 발바닥을 힘을 줄 수 있을 만큼 무릎을 살짝 굽힌다.
그쵸.
예, 그러면 그 상태에서 팔은 내가 앞에 놓거나 뒤로 놓거나 억지로 놓지 말고 그냥 편안하게 양손을 잡은 상태에서 내리는 딱 그 위치, 그 지점이 돼야 내가 가장 편안한 어드레스 자세가 된다.
그치, 그치.
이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냥 내 몸이 할 수 있는 최고 편안한 최적화된 내 몸을 아낄 수 있는 셋업 라인으로 만들어주는 가장 손쉬운 연습 방법이에요.
아, 알겠습니다. 프로님 꿀팁 너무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
네. 알겠습니다.